안녕하세요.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즈인코리아 야원영입니다. 이제 저 퇴근 이제 앞두고 있는데요. 퇴근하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할까 합니다. 필리핀에 이제 보통은 4주 또는 8주, 12주 이렇게 4주 단위로 학교를 등록하고 연수도 하고 숙소도 예약하게 되는데요. 최근에 학교들이 숙소도 외부에서 지낼 수 있는 그런 학교들도 많이 생겼고, 무엇보다 기간을 한 주 또는 두 주만 등록해도 학교 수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어학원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. 예를 들어서 직장인들 분들 중에서 휴가도 가야 되고 영어 공부도 단기간으로 하고 싶다, 이런 분들이 계시면 세부로 가시고 휴가비 중에 이틀이나 3일치 호텔 낼 비용으로 필리핀 세부에 있는 어학원에서 학교에서 숙식하시고 하루에 한 3시간에서 4시간 또는 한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 있다면 휴가 겸 영어 공부 어떠세요? 이런 과정들이 있다는 거 모르셨죠? 조금만 더 생각을 전환해 보면 공부 따로 휴가 따로가 아니라 공부와 휴가를 같이 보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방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고, 그런 과정들을 기회가 되신다면 여러분들 이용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. 혹시 이 과정에 궁금하신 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제가 그거에 대한 방법적인 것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이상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즈인코리아 야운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